얘들아, 다오 점프나 하자. 다오 점프. 아, 이거 그냥 이거 누르면 되는 거야? 커스텀 게임이 아니구나. 근데 이거 하는 사람 있나? 나 이거 처음 해봐. 그래봐야 우리 또 우리 시청자들이겠지? 뭐야, 점프 재사용 대기 시간이 17. 아, 계속 하는 게 아니구나. 아, 씨발, 다 전부 다 다운했지. <laughs> 아, 스피드로 하면서 다오 점프. 아니, 그럼 얘도 부스터를 많이 갖고 있을수록 그거겠네? 점프력이 낮아지는 거네? 허차! 아씨, 잘못 갔다. 아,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. 부스터 두 개 갖고 있으면 점프가 낮으니까. 우와. 야, 이것도 잘 써야겠다. 아, 근데 아니 막상 쓸 구간이 <laughs> 없어서. 그러네. 그냥 약간 미니 익시드네. 미니 익시드. 이거 그건 줄 알았어. 점프킹이라길래 스피드전 하면서 1초 단위로 하는 줄 알았어. 우리 1초 쿨 타임 설정한 것처럼. 이게 개인전을 기반으로 하는 거라 그런 부스터 길이가 긴 걸로 해야겠다. 얘 8이잖아. <laughs> 아, 이거 코스튬도 랜덤인가 보네. <laughs> 아, 이게 부스터 길이가 사기네. 역시 솔로는. <laughs> 아, 나 이제 못 쓰겠다 이제. 와, 깜짝이야, 저렇게. 아, 이거 팀전은 안 되나? 팀전이면 존나 웃기겠는데 이거 앞에서 점프로 맞고. 아, 근데 나름 좀 기대한 그거였는데 그냥 개인전이었네. 아까 누가 형독님 저 세 판하고 완쳤어요 이러길래 그래도 세 판은 너무 심했다, 재밌는 거 아닌가? 했는데 <laughs> 내가 저 세 판째거든? 아, 이제 느꼈어. 아, 잠깐 이거, 아니 씨발 얘들 다 시청자잖아. 아, 이게 또 서버 또 전세 냈네 이거. 오히려 좋아. 야, 뒤에 둘 다 모바일이야? 야, 모바일 보정 생겼어? 왜 이렇게 잘해? 잠깐만, 이게 시간이 되나 이게?
와, <laughs> 씨발. 저기서 쓰네. 아니 모벌 왜 이렇게 잘해 다. 야, 그냥 우리끼리 만들자. 이거를 부스터로만 나오게 한 다음에 작은 카트를 타봐야겠다. 그나마 덜 부딪히게. <laughs> 아니 씨, 이것도 다오야? 이런 것도 있었어? 디렉터님, 점프킹 다오는 이런 겁니다. 이게 점프킹이죠. 막 쓰면 오히려 코너에서 안 좋다 이거. 아씨, 이게 드리프트 하면서 하면은 손이 시려워가지고 부스터를 쓰면서 점프. <laughs> 존나 아! 저게 이게 가속이 계속 유지가 되는구나. 한번 스타트를 끊어버리면. <laughs> 야, 우리 좀 쉬운 맵 하자. 아, 존나 어렵네, 고가도. 이것도 전력으로 써야 돼, 이거. 나 이거 가속을 계속 얻고 여기서 쓰는 거지. <laughs> 부서 쓰고 가속 얻고. <laughs> 야, 니들 왜 이렇게 잘해? 어? 존나 잘하네, 이거 어떻게 그렇게 빨리 가는 거야? 아니, 왜 이렇게 잘해? <laughs> 야, 이 코너를 어떻게 도는 거야? 아, 벽에 박으면서 가나? 야, 한 번 더 해보자. 나도 코너 비벼보게. 비벼, 그냥 비벼보자, 그냥. <laughs> 야, 코너 비벼. <laughs> 야, 이거 잠깐만. 브로디랑 한번 떠봐도 되겠다, 이거. 야, 잠깐만. 52초인데? <laughs> 오, 이거 브로디는 이기겠는데. 브로디 그 장판 깔아도? <laughs> 잠깐만. 아, 조심, 조심. 야, 씨, 이게 뭐야. 아, 이게 카트라이더지.
아니 씨발, 야 1분 2초야 이게? 야, use map이 미래다. 어떡하냐 이제? 스피드전 안 하겠는데. 야, use map이 허용이 되면 ollie up을 다오 점프라면 wow shit. 나름 지금 각도 맞추면서 가려고 노력 중. 어? 아이씨, R키 뭐야 이거? 아니 R키 왜 눌러줘 이거? 아, 누가 나 벌 받았어. <laughs> 아! 아! 왜 자동 R키 된. 아, 600이 넘어가면 약간 혈압 마라톤 같다. 얘들아, 빌손 저기 지름길 두 개 있잖아. 손가락 마디 들어가지 말고 벽에 비비면서 가. <laughs> 좌측으로 점프해. 좌측으로 그냥 벽 밀어. 아니 좌측에 내가 있네. 야, 형 머리 밟으면 어떡해. <laughs> 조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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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나 뭔가 요령을 알았어. 아, 근데 이게 계속 누르니까 조종제어 걸린다. 아, 이게 코너 돌고 점프, 코너 돌고 점프, 점프, 코너 돌고 점프, 점프, 점프. 와! <laughs> 뒤에도 막았어. 야, 이게 점프킹이지. 얘들아, 마지막으로 브로디 껴. 브로디는 조향이 되면서 빠르니까 이것대로 재밌는 것도 있어. 가자. 아이, 이 역장판 어떤 색? <laughs> 이거지. 아이씨, 뭐야 이거? 아, 아, 저 역장판. 야, 아, 이 코너 돌다 보면 역장판이 깔리는구나.
아씨. <laughs> 아, 미안. 아, 씨.